안녕하세요. 벌꿀오소리 채널입니다. 아, 저번 러시아 편을 올렸는데 거기서 예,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오소리 형 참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정말 내가 가고 싶은데 이 영상 때문에 못 갑니다. 이 영상 업로드를 해야 돼가지고. 아, 가면 그 뭐 러시아 애들 그 어리버리 하더만 한 삼 박 사 일 정도면은 싹 정리할 수 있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전 한국에 남아서 영상 업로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헐리우드 액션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세요. 이 경기는 남미 클럽 대항전 결승전입니다. 근데 지금 연장 전반에 한 골을 넣어서 지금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목표가 생겼어요. 아, 이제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자, 후반, 아, 거친 태클로, 아, 신경전을 좀 벌이죠. 근데 이거 갖다 갑자기 쓰러집니다. 아, 비명을 지르면서. 아, 이게 무슨 일이죠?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심판이 살짝 건드린 것 같은데요. 아, 빨리 경기를 속행하자고 한 대 등을 살짝 건드렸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쓰러졌네요.
Now Deyverson fouled by the referee.
아, 지금 현지 해설자들도 아, 지금 <laughs> 웃고 있네요.
We've seen everything. That is just pathetic.
정말 한심합니다.
You don't want to see that.
부끄럽습니다.
That is so embarrassing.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아, 상대 선수가 그런 줄 알았다는데, 아, 양아치도 아니고 그게 뭐냐 그게. 아, 이건 브라질 삼 부 리그인데요. 지금 경기가 잠시 중단됐고요. 아, 그때 또 누가 그라운드에 돌을 또 집어 던졌습니다. 예, 지금 한 선수가 나가서 이제 돌을 갖다가 치울 모양인데요. 자, 근데 갑자기 돌로, 아, 자기 머리를 때립니다. 미친놈 뭐하는 짓이야 이거. 다시 보실까요? 가서 돌로 자기 머리를 땅 치고 갑자기 쓰러집니다. 아니, 이건 헐리우드 액션 정도가 아니고 그냥 자해 공갈단인데 이거는. 아, 지금 다리 걸려서 넘어진데 둥글다가 팔짝. 아, 좋습니다. 연기력 좋아요. 아, 자, 누웠다 다시 팔짝. 아, 메뚜기 같아요. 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구르다가 점프. 아, 저 화로회 같습니다. 수조에서 막 나온 화로회 같아요. 자, 다리를 잡고 다시 한번 액션 한번 하고, 자, 관심이 없자 다시 들어눕기. 아, 자, 들어누우면서 다시 다리를 잡고 구르고 있습니다. 옆에 사람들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죠? 아, 이 장면을 저 벤치에 있던 감독이 보고 나서 말립니다. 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아, 이 새끼 쪽팔리게 저, 아, 저 생중계되고 있는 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두 사람이 몸싸움하고 있는데, 아, 지금 팔에 맞았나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아니, 저거 뭐야. 상대 팔을 잡아가지고 자기 얼굴을 칩니다. 그리고 쓰러져요. 와, 정말 이건 그냥 양아치인데, 양아치. 아, 삼 대 이로 지금 이긴 상황. 몇 분 안 남았습니다. 근데 공을 걷어내다가 지금 다리가 부딪혔다고 지금 쓰러져 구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의 선수는 당연 네이마르죠. 공만 집어갔는데 그냥 구르고 있습니다. 역시 세계적인 선수입니다. 연기력 좋아요. 이 넘어진 선수가 일어나려고 하자 다른 선수가 가지고 밀어버립니다. 들어 누우라고 이 자식아, 이 멍충아. 네가 벌써 일어나면 어떡해. 여기서 시간을 끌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답답하네. 아예 그 상대편 감독도 그냥 웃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죠. 그러나 경고를 받고 퇴장까지 당합니다.
아, 그러니까 적당히 했어야지. 일어난 애를 갖다가 밀쳐버리면 어떡해. 아, 요거 유벤투스하고 인터밀란 경기인데요.
어쨌든 한번 지었습니다.
자, 공을 받고 앞으로 지금 치고 나가고 있죠. 자, 근데 아, 넘어집니다. 이거 페널티 아닌데요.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페널티킥인가? 아, 근데 경고를 받습니다. 아, 헐리우드 액션 같은데요. 아, 대체 어떻게 넘어졌길래 경고를 받았나요? 아, 태클은 이미 지나갔는데 두 걸음 더 뛰어가다가 그냥 넘어졌네요.
저쪽을 있었는데 걸린다기보다는 뒤쪽에서 약간 갖다 대는 듯한 인상이
에, 다시 한번 보실까요? 태클은 피했지만 여기서 살 넘어지면은 혹시나 페널티킥 이런 생각을 가지고 넘어졌지만은 결국은 경고로 돌아왔습니다.
저쪽을 있었는데 걸린다기보다는 뒤쪽에서 약간 갖다 대는 듯한 인상이 헐리우드 액션으로 봤어요. 네.
저 한 남자가 버스에 타고 있습니다. 자, 거스름돈을 받고 뒤로 가는데 갑자기 그냥 쓰러집니다. 아, 액션 좋아요. 근데 또 이 사람 다른 차에서도 이렇게 옆으로 바로 넘어져 버리네 그냥. 아, 이렇게 너무 대놓고 하는데 또 이 차에서도 그러고 요렇게 해서 돈을 갖다가 버스 기사한테 돈을 뜯어냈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일반 주택가에서도 이렇게 옆으로 나와가지고 어설프게 부딪히고 이 음주 차량을 노리고 있다가 부딪혀가지고 돈을 요구했답니다. 근데 이때 돈을 좀 세게 요구했어요. 한 오백. 그래서 운전자가 거부를 하니까 본인이 셀프로 신고를 했습니다. 아, 그러나 고의사고를 의심한 경찰에 의해가지고 잡혀가지고 결국은 구속됐다고 합니다. 이십 대라고 그러는데 이 젊은 놈이 그러고 있어 자식이. 아유. 아, 지금 어떤 여자 담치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냥 치마가 홀랑 벗겨집니다. 위에 걸려가지고 치마가 홀랑 벗겨졌어요. 아, 쪽팔리고 아프고, 아, 이거 무슨 이런 난감한 상황이죠. 아, 죽으려고 그럽니다. 아, 근데 손이 나옵니다. 아마 지금 돈 달라는 것 같은데요. 아마 돈 안 내고 지금 도망가다가 아마 치마가 걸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쪽팔려. 야, 빨리 돈 내놔. 쪽팔린 건 네 사정이고 지금, 그, 지금 그런 건데요. 아, 옆에 있는 그 학생, 아, 친구 지금 겉옷이라도 벗어가지고 좀 가려줘, 거기. 아, 큰일 났네.
下次不要爬了。
아, 이제 주말이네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